우리가 삶을 사는데 가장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는 후회를 남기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남을 바꾸기 위해서는 나 자신이 먼저 변해야 한다. 저는 이 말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문학 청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 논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인문학을 접하면서 가장 대표적으로 읽어야 하는 책 중에 하나는 바로 논어인데요. 사실 제가 처음 공부를 배우고 논어를 접하기 시작했을 땐 굉장히 많이 낯설었습니다. 저는 한자를 잘 알지도 못할 뿐더러 해석하는데 어려움을 많이 겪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책을 읽고 공부를 계속 하다 보니 공자가 전하고자 하는 내용을 제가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은 먼 옛날부터 공자의 영향을 받은 유교 사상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지금 현대사회에서는 그 유교 사상의 의미가 많이 퇴색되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논어의 중요한 사상들은 여전히 우리 삶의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공자는 많이 배우고 많이 알고 배운 것을 공부의 생각과 결합해야 한다고 주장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이 배운 지식을 하나로 융합해서 통일함으로써 이론으로 승화시키고 실천을 위한 행동의 지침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오도일이관지라고 칭합니다. 자신이 배운 지식과 실천한 내용을 한데로 묶는 것이죠. 제가 공부를 배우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많이 지식을 배우더라도 그걸 내가 몸소 실천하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서 모두 잊어버리기 마련이니까요. 저는 항상 리더의 덕목을 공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논어를 읽으면서 느끼는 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바로 충과 서인데요. 논어에서의 충의 한자는 내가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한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서의 한자는 용서와 이해를 바라보는 태도를 말합니다. 충은 나를 중심으로 일하며 목표를 향해서 달려나가는 것을 뜻하고, 서는 여심으로 상대방과 내가 같이 하는 마음을 뜻합니다. 군자의 덕목 중에 하나인 외유내강을 뜻하는 것이겠죠. 사실 우리는 자기 자신에게는 관대하고 타인에게는 굉장히 엄격한 사람들을 주변에서 많이 봐왔습니다. 알게 모르게 저도 그러한 면을 가지고 있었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렇기에 이것을 반성하고 고쳐나가는 과정 또한 굉장히 중요합니다. 선행기연 이후종지. 진정한 리더라면 자신이 뱉은 말을 스스로 실천하고 그 다음에 타인으로 하여금 자신을 따르게 하는 것이다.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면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하듯이, 리더가 되고 싶다면 언행일치를 통해서 자신의 가치관을 증명하는 게 먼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기원전 세기에 살던 사람이 공부를 하고 실천을 해왔으며 2000년 이상 그 사람의 사상이 쭉 내려져 온다는 것은 그의 학문에서 우리의 인생의 방향성을 올바르게 잡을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삶을 사는데 가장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는 후회를 남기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공자는 자신이 공부한 걸 실천하는데 후회를 남기지 않았습니다. 후회를 남기지 않는 것. 지금 나 자신을 돌아보았을 때 후회를 지금 하고 있는가? 라고 질문을 한번 해본다면 그 대답의 유무에 따라서 반성을 해볼 수도 있고 되돌아볼 수도 있고 그리고 잘하고 있다고 칭찬을 해줄 수도 있겠죠. 남을 바꾸기 위해서는 나 자신이 먼저 변해야 한다. 저는 이 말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내 스스로 변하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포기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면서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길을 항상 머릿속에 그려야 합니다. 그러면 온전히 나 자신을 위한 삶으로서 눈을 감을 때도 후회 없었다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올바른 공부를 언제나 응원하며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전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